제가 예전에 있던 이제 교회에서 이제 청년부를 맡고 있었습니다. 청년부를 맡다가 이제 신입생 환영회가 있어서 신입생 환영회 때 치킨과 피자를 시켜 먹는데 그때는 이제 피자를 시켜서 함께 이제 먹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피자를 드셔본 분은 알겠지만 피자가 동그랗게 생겼고 가운데 이제 먹음직스러운 토핑도 있고 하여튼 맛있는 것들이 가운데 있고요. 그 둘레를 이제 좀 딱딱한 이제 빵 같은 것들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자를 좀 드셔본 분은 피자를 이렇게 잘라서 먹을 때 맛있는 부분을 다 먹고 끝을 안 드시는 분도 있죠. 배고파야지 진짜 배고픈 사람만 끝을 먹고 웬만해서는 그냥 끝을 버리기도 하고 어떤 분은 그냥 조금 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신입생 환영회 때 이렇게 다 같이 맛있게 먹는 줄 알고 그렇게 둘러보고 있는데 그 맛있는 그 알맹이 부분을 어떤 이제 기존의 청년이 열심히 맛있게 먹더니 이제 끝에 이 남은 빵을 남긴 거예요. 그리고 그 빵을 그냥 버렸으면은 제가 별로 눈에도 안 띄고 별로 이제 신경도 안 썼을 텐데 그 빵을 그 다 먹은 딱딱한 부분을 새로운 신입생에게 넌지시 건네주었습니다. 그 신입생은 그것을 봤더니 맛있게 먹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드디어 우리 교회도 올 것이 왔구나. 일진이 생겼고 지금 저렇게 왕따를 시켜서 괴롭히는구나라고 생각해서 얼른 가서 지금 뭐 하는 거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기존에 있던 청년이 신입생에게 평소에 좀 알고 있었으니까 얘는 이것을 좋아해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이제 신뢰가 안 가잖아요. 그래서 그 새로운 신입생 그 아이에게도 너 정말로 이 뒤에 있는 걸 좋아하니? 라고 물어보니까 저는 피자에 가운데 있는 알맹이는 안 먹고 뒤에 있는 것만 먹어요. 집에서도 가족들이 다 먹은 거 그 끄트머리 있는 그 빵만 제가 먹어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조금 있다가 다른 청년들도 열심히 피자를 먹더니 그 뒤에 남은 이 빵 부스러기 조각을 그 청년에게 다 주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이제 듣다 보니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좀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한때 주님이 주시는 작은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한 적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한 구절의 말씀에 내 마음이 울린 적도 있고 한마디의 기도를 하다가 눈물을 흘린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돈이 생긴 것도 아니고 감사할 일이 생긴 것도 아닌데 하루 종일 주님으로 인해서 행복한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은혜가 넘쳤던 때가 있었지라고 하면서 과거를 그리워하는 그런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우리 신앙인들이 이런 부스러기 같은 것들을 점점 바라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부스러기가 아니라 좀 제대로 된 완성된 떡, 내가 원하는 그런 것을 달라고 이제 하나님께, 주님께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자녀가 되었다면 하나님 아버지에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분명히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음이 견고한 상태에서 당당하게 그것을 요구하는 것은 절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모습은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성숙한 신앙인은 당당히 요구하면서도 그 안에는 감사와 겸손함이 있습니다. 나는 원래 비참한 인생으로 주님께 이런 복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라는 고백이 바탕이 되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된 은혜가 얼마나 귀한지를 아는 성숙함이 그 안에 있다면 주님께 무언가를 요구하는 그 당당함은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문제는 자기의 첫 모습, 자기의 첫 자리를 잊어버렸을 때입니다. 원래 우리는 수로보니게의 여인처럼 나는 상 아래의 개와 같은 존재입니다라고 고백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고통 중에, 아픔 중에 예수님의 도우심을 받고서 새로운 생명을 얻은 죄인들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을 좀 알게 되었다고, 예전보다 조금 죄를 안 지었다고, 조금 헌신과 봉사를 한다고 어느새 우리는 옛 기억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예전에 개와 같이 비참했던 때를 잊어버렸고 부스러기만이라도 좋으니 제발 도와달라는 그 마음을 어느새 우리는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간절함과 겸손함을 잊고서는 이제 부스러기에 만족하지 않고 좀 더 크고 좀 더 좋은 내가 원하는 것을 달라라고 하나님께 요구를 합니다. 예전에 말씀 한 구절을 가지고 눈물을 흘릴 때도 있고 한 구절을 가지고 한 주를 살아갈 힘을 얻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설교를 들어도 마음이 냉랭하고 순종하라 헌신하라는 말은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좀 짜릿한 것, 마음이 울컥하게 하는 감동, 재미있는 유머 같은 것들을 찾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거기서 더 잘못 나가면 기적, 체험을 추구하는 가짜 성령의 사역의 현장을 기웃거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리 이곳저곳 기웃거리고 노력해보아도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 굳어진 마음은 절대 변하지가 않습니다. 왜 마음이 굳어지는 것입니까? 왜 부스러기에도 만족했던 자가 이제는 불평과 불만을 가지게 되었습니까? 왜 주님의 일이 나에게는 짐처럼 느껴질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다시금 우리가 회복해야 할 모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들을 묵상하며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묵상할 내용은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상 아래 개처럼 느껴지는 그 비참한 때가 성도에게, 여러분에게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육신을 갖고 사는 우리는 교만 앞에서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모르면서도 무너지고 알면서도 무너집니다. 기도해야 하는데 알면서 여러분, 우리는 기도를 잘 하지를 못합니다. 말씀을 보아야 하는데 스스로 말하면서도 잘 보지를 못합니다. 마음이 교만해지자 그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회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도가 하나님에게 멀어진 순간 그 사람은 신앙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해야죠. 말씀을 보아야죠. 설교단에서 수도 없이 설교를 하지만 그 설교가 교만한 마음 앞에서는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는 못합니다. 그 어떤 방법도 그 사람에게 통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때는 오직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수로보니게의 여인처럼 만들어 버리시는 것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잃어버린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과 단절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잠시 동안 자기 자신을 숨겨버리시는 것입니다. 교회에 가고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고 마음이 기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성도는 큰 혼란의 상태를 경험하게 됩니다. 마치 수로보니게 여인과 같은 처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귀신 들린 딸로 인해서 큰 고통 중에 있습니다. 가장 소중한 존재인 자녀가 가장 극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귀신을 내어쫓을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맞구나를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이러한 시간이 성도인 우리에게도 주어지면 우리는 아주 괴로운 시간을 맞이해야 됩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지도 못하고 기도의 응답도 없고 어쩔 줄 몰라 하는 시간은 성도에게 있어서는 재앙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금 주님만 바라보기 위해서는 이러한 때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통의 순간이고 절망의 순간이지만 이러한 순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겸손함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를 다시금 확인하며 배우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는 아주 중요한 배움의 시간이 됩니다. 제 아들은 태어나서 아픈 것 때문에 아직 병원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다른 아이들처럼 감기에 걸리기도 하고 열이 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병원에 가거나 약을 먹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낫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이후에는 웬만한 감기나 열이 하루 이틀 만에 회복이 되는 것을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 몸 안에 병과 싸울 수 있는 면역력이 강해진 것입니다. 요새 이렇게 자연치유의 방법으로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처음 감기에 걸려서 열이 40도가 넘어갔을 때는 참 고통스럽고 괴로웠습니다. 나보다 더 소중한 존재가 평소에 경험해보지 못한 고통의 순간을 지내야 하는 것을 옆에서 바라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엄마에게 안겨 축 늘어져서 계속 누워있기만 하는 모습을 바라보아야 하는 부모의 마음이 어떤지 여러분은 아실 것입니다. 당장 해열제를 먹이거나 병원에 데리고 가고 싶은 유혹도 생겼지만 지금 순간을 아이가 이겨내지 않으면 아플 때마다 병원에 약에 의존해야 하기에 지켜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힘이 빠져 축 늘어진 아이를 보면서 내 자신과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 아버지가 될 때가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고 문제 해결이 필요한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도와주지 않을까? 아버지라면 이럴 수 있는가 하고 원망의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나를 사랑하시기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묵묵히 지켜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했더니 이렇게 괴롭구나를 경험해야 하기에 가만히 우리를 지켜보시는 것입니다. 겸손함을 다시 찾아야 하고 간절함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침묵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이 우리를 아주 아프게 만들고 꼼짝달싹 할 수 없도록 만드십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 8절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두 팔이 없는 장애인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균형을 잡지 못해 그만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두 다리로만 일어나야 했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서 바닥에서 계속 버둥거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의 부모는 팔짱을 끼고 가만히 그 아이를 지켜보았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말합니다. 당신 부모가 맞소? 아이가 얼마나 괴롭겠소? 얼른 일으켜 줘야 될 것 아니요. 그러자 그 부모가 말합니다. 당신은 내가 지금 이 팔짱을 풀고 얼마나 이 아이를 일으켜주고 싶은지 모를 겁니다. 내가 이 팔짱을 풀어버리면 이 아이는 앞으로도 수도 없이 넘어지게 될 때 스스로 일어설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지금 팔짱을 낀 것이 아니라 이를 악물고 나의 두 팔을 꽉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바로 이러합니다. 당장 귀신을 내어 쫓아주고 싶지만 그 여인과 그리고 훗날 이 이야기를 듣게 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 여인에게는 개들에게는 줄 떡이 없다라고 매몰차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인은 한순간에도 개만도 못한 인생, 개만도 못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그 말씀이 옳다라고 하며 상 아래 개들도 부스러기를 먹으니 그 부스러기라도 달라라고 자기 자신을 낮추게 됩니다. 여인이 스스로 자기를 낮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그 여인에게 자기를 낮출 수밖에 없도록 상황과 환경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 여인은 예수님의 구원의 손길을 입게 됩니다. 상 아래 개라는 고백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나는 개보다 못한 인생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다면 나의 인생은 차라리 태어나지 말았으면 좋을 만큼 비참한 존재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외면하면 나는 비천하고 비참하오니 제발 나를 받아주옵소서. 제발 부스러기라도 좋으니 먹다 남은 그 부스러기라도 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인생 속에서 우리의 존재가 낮아지는 이 순간은 정말로 소중합니다. 예수님을 떠난 존재가 얼마나 무력하고 아무것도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인가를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 없이 의무적으로 교회 생활을 하는 것이 아주 큰 짐이구나를 배우게 됩니다. 사랑하지도 않는데 하나님께 벌받을까봐 두려움 가운데 억지로 무언가를 해야 하는 공포와 두려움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순간이 온다면 주님이 나를 지금 낮추고 있구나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열심히 다시금 해봐야지 하며 무언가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때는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상 아래 개와 같은 나에게 부스러기라도 좀 주세요라고 부탁하며 회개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원래 상 아래 개입니다라는 고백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여인은 지금 예수님과 어떠한 관계에 있을까요? 서로 대등한 관계일까요? 아니면 아주 절실하게 요청을 하는 일방적인 관계일까요? 이 여인은 사랑하는 자녀의 목숨을 걸고 아주 절실하고 일방적으로 예수님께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눈에 들어오지 않고 예수님만 보였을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이면 됩니다라고 물불을 가리지 않고 찾았습니다. 귀신 들린 딸을 치료하기 위해서 제발 도와달라는 간절함이 그 여인에게 있습니다. 마치 방탕하게 살았던 탕자가 배고픔과 죽을지 모를 고통 앞에서 아버지 외에는 그 어떤 희망도 보이지 않았던 그 비유가 떠올리게도 됩니다. 저에게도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경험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어떤 도움도 바랄 수 없어서 하나님만 보였던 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 순간은 우리의 마음이 아주 낮아져 겸손해지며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찾는 때를 말합니다. 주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현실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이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신학교에 제가 가기 전 1년 정도 혼자 고시원에서 살았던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계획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고향인 제주도에서 3년 정도 손을 대는 것마다 실패해서 절망하고 있을 때 목회자였던 삼촌의 권유로 무작정 서울로 올라온 것입니다. 그리고 고시원에 들어갔습니다. 딱히 목표도 없고 무엇보다도 너무 지쳐 있었습니다. 하루 종일 사실 그 고시원에서 할 일이 없었습니다. 아는 사람도 없고 목표한 직장이나 학교도 없고 그러다 보니 무의미하게 하루하루를 보냈던 때가 있었습니다. 한 번은 제가 핸드폰이 고장나서 그대로 방치를 해두었습니다. 딱히 연락 올 데가 없어서입니다. 그런데 그 주의 목요일쯤에 교회에 있던 이 전도사님 세 분이 찾아왔습니다. 고시원에 관리하는 분이 제 방문을 노크하고 누가 찾아왔다고 하길래 나가서 보니 전도사님들이 아주 심각한 얼굴로 있는 것입니다. 같이 나가서 밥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런 이야기를 하진 않았지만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제주도에서 올라와 희망 없이 살고 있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았고 이제는 연락마저 두절되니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저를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참 피폐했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새벽 예배를 나가야겠다라고 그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제가 의지할 분이 하나님 외에는 사실 보이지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신앙이 좋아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외에는 제 안에 남은 것이 없었습니다. 만약 돈이 조금 있다거나 어떤 직장을 내가 원한다거나 꿈이 있었다면 그것을 붙잡고 다시 힘을 내겠는데 그마저도 없었기 때문에 정말 어쩔 수가 없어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좀 부끄러운 때였습니다. 새벽 예배를 나가야겠다고 하고 첫날 실패했습니다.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마음은 더 불안해지고 하나님께 도움은 청해야 하겠고 결국에는 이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새벽 예배 때까지 잠을 안 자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새벽 5시까지 버티다가 새벽 예배를 다녀오고 그 다음에는 거의 하루 종일 잠을 잤습니다. 어차피 할 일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한두 달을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게 아직도 그때가 생각나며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 새벽 예배를 마치고 돌아오면서 하늘을 보면 반짝이는 별들이 마치 저를 지켜보는 하나님의 눈동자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너를 지금도 지키고 있으니 걱정 말아라. 내가 너를 향한 계획을 지금도 이루고 있으니 나를 믿어라라는 음성이 막 제 안에서 느껴졌던 순간이었습니다. 가진 것 없고 내일도 없는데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평안이 찾아오는 신비로운 시간이 지금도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가진 것이 하나도 없는데 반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많은 것을 느끼는 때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순간을 경험해 보았을 것입니다. 이제 신앙을 시작하는 분들은 앞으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절박하고 절망스러운 상황인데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이 임해서 감사하고 행복한 순간, 나는 상 아래의 개에 불과합니다라는 그 고백의 순간이 우리 성도에게는 은혜의 순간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나는 상 아래의 개와 같다라는 이 고백을 계속해서 해야 합니다. 나는 상 아래 개와 같습니다라는 이러한 처절한 고백, 회개는 성도를 성장하게 만듭니다. 회개란 것은 하나님 내가 거짓말했습니다, 게을렀습니다, 이런 것을 하나님께 알려드리는 용서를 구하는 것에서 더 깊이 들어가야 합니다. 사실 회개는 성령이 임한 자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스스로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의 역사가 크면 클수록 스스로 자신의 죄인됨과 연약함을 더 크게 깨닫게 됩니다. 성도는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더 회개하게 되고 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회개한 성도에게 임하는 것이 동시에 구원받은 성도만 계속해서 회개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자리에 서 계십니까? 어느새 높은 자리에 올라가 하나님 나처럼 열심인 사람에게 큰 복을 주셔야 합니다라고 기대하고 있거나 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못 박을 수밖에 없는 자신의 죄인됨과 연약함을 잊어버리고 어느새 바리새인처럼 자기의 공로와 수고와 노력을 주님 앞에 내놓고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아무것도 받지 못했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기를 내세우고 행위를 내세우고 자랑했던 바리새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무서운 꾸짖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지금 마음이 지치고 힘드십니까? 환경이 아프고 어렵습니까? 내 마음대로 안 풀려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우리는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하나님만 나를 도와줄 수 있다는 그 외침을 우리는 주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나는 망하게 되었다는 그 절실함으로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원래 멸망받아 마땅한 자들입니다. 지금도 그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서 사라지면 우리는 지금 당장이라도 지옥에 떨어져야 마땅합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의 말처럼 상 아래의 개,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원래의 모습입니다. 그런 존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도저히 삶에 희망이 없고 방법이 없고 위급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영혼들에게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마치 내 삶은 저 길가의 똥개와 별반 다를 바 없을 만큼 엉망입니다라고 스스로 자신의 상태를 깨닫는 자에게 주님이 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만나시고는 저 낮고 낮은 개의 자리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를 바꾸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개처럼 낮아져서 십자가에서 온갖 저주를 받아 죽으시고 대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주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누릴 권세를 가졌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건강이나 돈이나 명예나 인간적인 행복이 아닙니다. 아무리 이런 것이 주어져도 인간은 결국에 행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더 추구하고 더 갖기 위해서 주변 사람을 공격하고 오히려 아프게 만듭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은혜가 아주 작은 부스러기만큼이라도 임하면 그때는 정말로 행복하게 됩니다. 한 영혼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뀌는 일이 그 안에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나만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사람들도 그 행복을 함께 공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연말이 되면 많이 힘들 것입니다. 연초에 해보겠다는 의지가 꺾일 수도 있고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서 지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외침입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힘듭니다. 지칩니다. 아픕니다. 그러니 제발 상 아래 개 같은 나에게 저 작은 부스러기라도 주십시오. 저는 그것만 있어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개와 같이 비참한 인생을 살고 있는 나에게 어느새 다가와 안아주십니다. 자녀에게 줄 고귀한 떡을 개보다 못한 죄인인 나에게 주시며 원래 너를 주려고 창세전부터 준비한 것이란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부스러기라도 주세요라고 구걸했던 거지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를 주십니다. 그 은혜가 임하면 귀신 들린 아이가 고침받는 것처럼 지치고 힘든 우리 영혼이 새롭게 됨을, 힘을 얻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에 작은 부스러기라도 사모하는 마음을 통해 우리 영혼이 고침을 받고 힘을 얻는 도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상 아래의 개와 같던 자들입니다. 주님이 준비하신 그 귀한 떡을 먹을 자격이 없는데 주님은 그 부스러기가 아니라 그 양식 전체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것을 허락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그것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가끔 우리가 우리의 원래의 자리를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만해지며 더 큰 것을 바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꼭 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넘어지는 자리에서 다시금 내려가 하나님, 나는 상아래 개인이 제발 나에게 부스러기라도 주십시오라고 회개하며 주님께 간절히 요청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다시금 주님이 주시는 그 귀한 영혼의 양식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평안하며 힘을 얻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